얘기요. 그럼 여기서 이 붙인 수를 두는 게 될까요? 안 될까요? 저게 저런 경우는 네, 그냥 백이 흑이 그냥 자동으로 스스로 망하는 거죠. 두면 뭐 안 되는 거죠. 네, 젖혀서 두면 도로 다 죽어요. 네. 자, 그런데 만약 이렇게 돼 있다. 만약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게 맞는 거예요. 네. 백이 못 살았으니까. 그래서 이 바둑의 아주 큰 어려움은 같은 수인데 공격과 수비 상황에 따라 이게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게. 그래서 그거를 구별하는 게 참 어려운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거 젖혀서 두셔도 네, 맞습니다. 이게 하나 잡아야 되잖아요. 이게 잘라지잖아요. 이렇게. 그때 이쪽이 막혀 있으면 얘가 죽는 거고, 아까처럼 아무것도 없으면 흑이 죽는 거고. 근데 이런 수는 이제 그만큼 어려운 수죠. 자, 여기서 이 모양이 나온 게 이렇게 돼 있어요. 두신 분이 흑자 백 잡으신 양반이 맨날 이렇게 둔대요. 예, 그래갖고 이제, 그럼 여기서 제가 이제 흑은 여기 뒀으면 이제 이쪽을 두셔도 되는데, 어, 그냥 이렇게 벌려 놓으면 이 자체가 흑의 이득이에요. 예, 그래서 두셔도 되는데, 어쨌든 안 두셨어. 그래갖고 이제 여기를 두고, 여기를 이제 늘었어요. 이렇게 교환을 했어. 그럼 여기서 흑이 여기 두는 게 맞나요? 틀리나요? 네, 틀리죠. 이렇게 돼 있을 때는 맞아요. <laughs> 네, 왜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붙여 나가거나, 돌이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둔 게 맞아요. 네, 이게 잘못 둔 수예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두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구별이 되시면은 무조건 육체단이죠. 무조건. 네. 그래서 이거 사활에 대한 그 기본 개념이 있으셔야 되는 거죠. 어쨌든 이제 이렇게 이제 두셨고, 자, 실전도 이제 뭐 어쩌지 해서 이렇게 됐고, 네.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렇게 이제 또 모양을 펼쳤어요. 네, 하여튼 뭐 여기 삼, 삼은 두셨고, 여기는 그냥 귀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모양인데, 자, 흑이 이렇게 벌린 게 이게 맞아요? 틀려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게 맞아요? 이렇게 맞나요? 네, 이건 높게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게 맞나요? 이렇게 돼 있는 게 맞나요?
높게 가셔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이, 지금 이 모양에서 이래도 되고 안, 어, 이러면 되고 안 돼. 이 얘기를 원래 제가 안 한다. 그런데 지금 요 모양에서 좀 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게, 고단자가 되려면 필수 조건이 뭐라고요? 옆에 상황을 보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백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거대한 벽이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요거, 요거 넉집 챙, 요거 두면 이게 뻥 뚫리는 거고, 요거 하면 요거 이제 안 뚫리는 게 요 넉집이에요. 음, 그걸 계산할 줄 아셔야 되는 거죠. 네. 여기 두니까 백 잡으시면 여길 둬서 이렇게 됐거든요. 넉집은 구하셨지만 지금 이게 훨씬 더 이득이잖아요. 따라서 이게 이제 구별이 돼야지 이제 또 고급자의 영역이다, 이 말씀. 자, 어쨌든 이렇게 두고 이제 백이 흑이 이쪽은 이제 차지했고요. 원래 이런 모양이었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돼서, 자, 여기를 이렇게 이제 백이 넓혔습니다. 근데 흑이 이제 어디까지 들어갈 수 있느냐. 네, 천 원이라고 하신 분은 이게 암기식 교육의 또 이 폐해입니다, <laughs> 이거는. 네, 물론 천 원이 이제 기준점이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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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천 원 근처인 건 맞죠? 네. 자, 하여튼 뭐 하여튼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천 원에서 한, 한 칸 정도 더 뛰어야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네. 얘가 여기까지 벌렸잖아요. 같은 라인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오시는 게, 네, 정답입니다.
하나 더 들어가면 안 돼.
네. 더 들어가면은 점점, 점점 이제 점점, 점점 위험에 빠지시는 거지. 네.
하수로 상판도
네.
근데 한 선 더 들어갔을 때, 한, 그러니까 선 하나 더 들어갔을 때, 그때 움직임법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네. 여기요?
네.
일단 씌워놓고 보는 거죠. 근데 나간 다음에 이 탈출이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자, 근데 그 이렇게 된 바둑이에요. 지금 이 모양에서. 여기를 둘 때 백은 어차피 여기를 안 둬요. 백은. 네. 백은 무조건 씌워오게 돼 있어요. 네. 원래, 원래 무조건 씌워요. 네. 자, 내가 더 고수다. 그러면은 안 씌워갑니다. 어디에 둘까요? 안 씌우고. 네. 내가 더 고수다라고 하면은. 여기요? 여기? 네. 거기도 두시고, 실은 이제 반대쪽에서부터 시작해요. 멀리서부터. 네. 자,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쪽을 씌워가면은, 자, 이게 지금 한 칸을 띄면은, 그러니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게 떨려요. 들여다보고, 네, 있고, 막히면 벌써 막히잖아요. 네. 이렇게 돼 있다고 볼까요?
점점, 점점 이제 살아나오기가 만만치 않은 거죠. 예. 그래서 한 줄 더 많이 가봤자 열 집도 채 안 됩니다. 더 난다고 해봤자. 자, 근데 일단 여기, 여기 안 가는 건데, 자, 백이 여기 안 지킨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지키면 이제 어디 두나요? 그건?
지금 뛰쳐나오고.
네. 네. 지키면 여기를 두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상대 모양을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얘기는 뭐냐면은 이제 상대가 둔 걸 인정해 준다. 인정이 안 되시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벌리면 몇 분 계세요. 네, 일단 바로 들어가. <laughs> 바로 들어가. 또 이 단계가 또 여기를 들어가요. 이렇게 둬서 이제 저번 주에 말씀드린 거. 지그재그로 막 또. 근데 상대 모양 깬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급소 얻어맞으면 더 너덜너덜해지더라. 얻어맞으면은 이게, 그리고 급소 얻어맞았어요. 그럼 흑은 어떻게 처리하셔야 돼요? 나 죽었네 하고 어떻게 하셔야 돼요? 나가야 되거든? 근데 꼭 요 놈을 잡으려고 꼭 하다가, 예, 그냥 망가지시는 거죠. 그래서 그 상대가 벌렸으면, 상대가 뒀으면 인정, 인정. 예. 그래서 상대가 딱 둔 만큼만 거기까지 못 간다. 그 이상 가면 갈수록, 예, 욕심이다. 네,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요거, 아, 이거 오늘 이거 또 뭐, 너무 모양 큰 걸 했더니 시간 다 잡아먹었네. <laughs> 네, 그래서 다음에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이십사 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바둑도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바둑학교에서 인기를 판매하는 USB 강좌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좌는 이십삼 년에 가장 큰 호응을 얻었던 일 년 구독입니다. 하루 천 원의 비용으로 한 시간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인한 광고와 끊김없이 강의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서비스도 풍성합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죠? 월 일 회 강남 도장 수업에 참가하셔서 저에게 진단과 평가를 받아보세요. 아울러 구만 원 상당의 USB 강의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두 번째 강좌는 모든 것 시리즈입니다. 모든 것 시리즈는 기원급수 강 오 급부터 삼 급까지, 온라인으로는 사 단부터 육 단 정도 기량을 가지신 분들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중반 전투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에이아이 정석의 모든 것으로 초반을 끝내면 신입의 모든 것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전투의 모든 것으로 싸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요. 공격의 모든 것에 도전해보세요. 거기에 실전 사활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일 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강좌는 기본 시리즈입니다. 기본 시리즈는 초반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바둑이란 무엇인가로 기본 개념을 세우고 기본 포석으로 초반을 완성합니다. 기본 행마로 돌이 움직이는 요령을 익히고 맥과 사활로 기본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삼 급의 기량에 도달하실 겁니다. 아울러 USB 강좌는 개별 구입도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정은 바둑학교 최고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바둑을 직접 설명 듣고 싶으시죠? 강좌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남의 바둑입니다. 남의 바둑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대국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나의 바둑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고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둑학교 강의 시리즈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바둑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시면 일 급의 꿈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전화 문의는 공이 오오사에 삼구팔팔, 공이 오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